농림부 장관님, 지금 가뭄이 좀 많이 늘고 있지 않습니까? 강수량이 지역별로 뭐 편중된 국지적인 가뭄이 빈발하고 뭐 이런 상황을 잘 알고 계시죠?
예,
예, 그래서 농촌용수 어, 이용 재, 어, 체계 재편 사업은 여유 수자원을 어, 농촌용수에 효율적으로 뭐 활용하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장관님, 그 경제부총리님과 농림부 장관님이 어, 도와주시고 애써주신 덕분에 그 가현지구 어, 농촌용수 이용체계 개편 사업이 기본조사 지구로 했는데, 근데 제가 볼 때는 이런 사업이 결정되면은 계속 추진이 돼갖고 어, 빨리 결과를 이루는 게 그 행정의 어떤 어, 기본 원칙이 아닌가 생각을 하는데, 일단 이렇게 기본조사 지구로 선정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년도에 신규 사업비가 전혀 반영이 안 됐단 말이죠. 농촌용수 이용체제 재편 사업비가 이십 년도에도 이렇고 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 보시면은 이게 계속 줄고 있습니다. 이 사업이 필요하다고 그러면서 정작 예산은 주는 거는 이해가 가지 않는데요. 어, 부총리님, 그 이제 한강에서 오는 물은 어, 한강 유역에 있는 다른 어, 농토나 이런 데서는 광범위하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이런 거야말로 공공재입니다. 이 공공재가 널리 쉽게 어, 사용될 수 있도록 빨리 그 속도를 받을 수 있도록 어, 예산은 계속적으로 좀 지원돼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요. 가현지구 농촌용수 이용 체계 어, 개편 사업을 위해서 신규 사업비 제가 삼억 원을 말씀드렸는데 어, 시, 어, 예산을 신규 어, 반영해 주실 것을 제가 어, 요청을 하는 바입니다. 네, 그리고.